나 혼자 그때 신발이 농구화를 신고 있었어. 걔네를 옆 군대로 보낸 거야. 그 3명 빠진 자리를 나 혼자서 가로로 잔 거야. 개판이었어. 과감하게 그냥 박아. 야, 나 왜 이렇게 늦냐? 야. 이 새끼야. 야, 이게 더 어려운 거야. 가장 먼저 죽는 게 더 어려운 거야. 자, 그래서 오늘 뭐 KBL 썰이냐, 오늘 NBA 썰이냐 뭐냐? 누구로 할까?
원래는 이제 그러려고 했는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다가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라 하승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형이 한 저 배틀그라운드 저희 총게임이잖아요. 하승진의 군 생활
이거 진짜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어. 나 군 면제인 줄 알아. 군필이야, 군필. 24개월 꽉 채워가지고 복무했어.
공익으로 이제
그 얘기는 굳이 할 필요 없고.
아, 네, 알겠습니다.
대체 복무라고 하지, 공익근무. 대체 복무야. 대체를 빼면 뭐야? 복무했어.
아, 네, 알겠어요.
복무했잖아. 소중한 나의 인생의 황금기를 24개월 복무했다고. 공익근무 출신이라서 이렇게 빨리 죽나?
총은 좀 잘 쏘셨죠, 그때는?
아, 기가 막히게 사지. 훈련소에서 20발을 쏴. 18발 맞췄어. 내가 그때 아마 우리 소대에서 1등이었어.
이제 형 같은 경우는 군복이 맞는 게 있었냐.
그렇지. 나도 사실 군대를 가는 게 좀 걱정했던 게, 군대를 가면 아무리 공익근무라고 하더라도 군사훈련을 받잖아.
그죠?
나 이래봐도 근데 육사 출신이야, 육사. 육군 4주 육사. <laughs> 공익근무요원들은 4주 훈련을 받거든. 그래서 사실 딱 들어갈 때 아무리 공익근무여도 내가 가서 훈련을 할 수 있을까? 전투복, 뭐 전투화, 전투모, 또 총 길이도 그렇고 나한테 맞을까? 아, 그래. 혹시라도 가서 사이즈가 안 되면 그럼 오케이, 뭐 꿀 빨다 오자. 이런 생각이 있었지. 난 그때 기억나. 나의 부대가 어디였는지. 논산훈련소 23연대 9중대 3소대 4분대 134번 훈련병. 와, 경험해봤어? 보통 처음에 들어가면 이제 보급품을 나눠주잖아. 나눠주는데 나한테 맞는 전투복이 있었겠어? 없다고. 없어서 아, 그냥 뭐 추리닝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앉아있었지. 아, 전투복 없으면 나 그냥 훈련 갔을 때 혹시라도 그냥 여기 생활관에 남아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냥 맘 편하게 있었지.
그 와중에 또 꿀빨 생각을.
<laughs> 그러고서 딱 있는데 하승진이 훈련소 입소를 했잖아. 너무 신기하잖아. 교육대장이 대대장일 거야. 대대장님이 우리 군대 딱 오신 거야, 직접. 하승진 훈련병 반가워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야, 근데 하승진은 왜 전투복 안 입고 있어? 그러는 거야. 그 보급병이라 그러나?
네.
보급병이 저 하승진 훈련병은 전투복이 맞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뭐 얼버무리는 거야. 약간 갑자기 그 대대장님이 아, 이 새끼야, 군대에서 안 되는 게 어딨어? 빨리 만들어 와! 그리고서 그날 저녁에 전투복을 만들어 왔어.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얘기만 들었거든. 군대에서는 안 되는 게 없다. 진짜 그 대대장이 그 한마디에 전투복을 그날 저녁에 만들어 오는 거 보고서 깜짝 놀란 거야. 하, 좆됐다, 훈련하겠다. 이 생각을 딱 한 거지. 또 이제 내가 덩치가 크니까 머리도 크잖아. 쟤는 또 이제 머리 사이즈가 크니까 일반 전투모가 안 맞을 것 같으니까 그래도 미군들, 공군들 같은 쓰는 그 여기 귀까지 덮여있는 그 하이바 알아?
아, 전투기 탈 때 막 이랬어요.
전투모. 맞아. 그 헬멧을 딱 가져왔는데 <laughs> 그걸 딱 썼는데 다들 그냥 일반적인 그냥 초록 색깔 전투모인데 나 혼자 너무 튀는 거야. 가뜩이나 튀는데 그거 쓰고 훈련을 생각하니까 너무 바보 같은 거야. 저 그냥 같은 거 쓰겠다고 그러면서 똑같은 거 일반 전투모를 썼어. 이제 전투모도 됐고 전투복도 됐지. 신발은 이게 없는 거야. 350. 근데 미군 전투화가 있는데 미군 전투화가 공수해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 거야. 우리나라 한국 병사들은 뭐 320인가 330까지밖에 안 나온대. 그래서 좀 편하게 좀 꿀 좀 빨아야겠다. 아, 자꾸 내가 꿀 빨 생각만 하지? 나 혼자 그때 신발이 농구화를 신고 있었어. 그때 근데 당시에 지금 고인이 된 코비 브라이언트 농구화를 신고서 내가 훈련을 했거든. 어쨌든 나는 그 4주 훈련하는 내내 코비 브라이언트 농구화를 신고서 군사훈련을 했지. 근데 나 혼자서 이제 그 전투복에 운동화 신고 있으면 되게 좀 병신 같은 거 알아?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모냥 빠지는데 일단 난 편하니까 다른 애들 막 발 아파서 죽으려고 그러는데 나 일단 그거 혼자 신고 다니는 거야. 근데 우리 부대가 어떤 부대야? 공익요원 부대잖아. 다른 애들 분명히 힘들어하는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점점 나를 보고 부러워하는 거야. 그러면서 한 명, 두 명, 아, 자기 뭐 허리가 안 좋아서, 아, 나 무릎이 안 좋아서 발목 수술했다, 뭐 이러면서 온갖 핑계를 대면서 다 나를 따라서 운동화를 갈아 신는 거야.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운동화 비율이 15% 20% 가까이 됐어. <laughs> 그래서 우리 이렇게 단체로 쭉 가지. 그럼 무슨 농사 지으러 가는 사람들 같이 <laughs> 막 하얀색 운동화 신고 전투복 밑에 뭐라고 하는데 이미 어쩔 수가 없는 거지.
뭐라 안 해요, 사람들이?
나만 편애를 줄 수 없으니까 걔들 또 부탁을 안 들어줄 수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약간 그때 분위기가 개판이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생활관 써봤지. 이 캐비넷 같은 거 있고, 캐비넷을 뭐라 그러지?
관물대.
막 관물대. 이게 현역이랑 공익의 차이인가 보다. 그 생활관 내부가 되게 궁금하잖아. 그래서 나는 군대 가기 전에 어느 정도 정보를 좀 알아가야 되니까 모니터링을 좀 하고 가야겠다. 그래서 푸른 거탑 알아? 푸른 거탑?
아, 스터디셀러죠.
그 최종 <laughs> 그 푸른 거탑을 엄청 보고 갔어. 너무 재밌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 뭔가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실제로 뭐 도움도 됐어, 사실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아, 이렇게 하면 꿀 빨 수 있겠다 이런 <laughs> 느낌이면서. 그래서 생활관에 도착을 해서 관물대에다 발을 넣고 머리를 복도 쪽에다 넣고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잠을 자. 나는 잠을 잘 수 있었겠어? 머리가 그냥 아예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잠을 잘 수가 없어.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막 소대장이 오고 중대장까지 왔어. 우리 분대가 뭐 번호가 128번, 129번, 123번 이렇게 쭉 가다가 내가 134번이잖아. 내 뒤로 135, 136, 137 이렇게 번호가 없었어. 걔네를 옆 분대로 보낸 거야. 그러니까 그 3명 빠진 자리를 나 혼자서 가로로 잔 거야.
아,
<laughs> 아, 이것도 꿀 빤 것처럼 되는데?
그럼 병장들도 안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간부도 이렇게 안 잘 텐데 약간 그 훈련소 생활관 내에서 왕처럼 이불도 난 작다. 그래서 이불도 난 한 4개, 막 4개 쓰고 그 상황에서는 훈련소 입사 동기들도 하승진 너무 혜택 주는 거 아니야? 편하게 혜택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사람 한 명도 없어. 그 정도 혜택은 아 있을 수 있다. 하승진이니까. 그래서 우리 분대는 인원이 되게 적었어.
훈련소에서 종교활동 하잖아요. 거기서 어디?
논산훈련소 출신이거든. 넌 어디 나왔냐?
저는 이제 구사단 훈련소 나왔는데
이런 데 잘 안 쳐주거든. 무조건 훈련소는 논산훈련소가 나와야 아, 쟤 훈련 좀 제대로 FM으로 받았네. 논산훈련소 가면 주말에 이제 종교활동을 가는데 기독교, 천주교, 불교, 원불교도 있고 그래. 자기가 선택해서 가는 거야. 우리 분대에서도 종교가 다 각양각색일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야, 우리는 다 같이 움직이자. 그래서 처음에 교회가 되게 재밌다더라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 그래서 교회를 딱 갔어. 교회를 갔는데 이건 그 기도하러 가는 게 아니고 콘서트장 오는 느낌인 거야. 그 왜 유명한 거 있어. 그 실로암이라고. 그 목사님이 이번 찬송가는 실로암입니다. 그러면 머리를 다 똑같이 빡빡 깎은 훈련병들이 으아 막 환호성 질러. 그러면서 실로암 실로암 이러면서 반주가 나오지. 그러면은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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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노래를 시작해야지.
알죠, 알죠.
다시 좀 가고 싶다.
갑자기?
아 진짜 그때는 되게 즐거워. 그러면서 교회 그 예배 시간이 진짜 뭐 예배 드리려고 기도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일주일 동안 힘들었던 그 훈련이 그냥 그날 그 다 잊혀지는 거야. 그 첫날 우리는 그 말로만 들었다가 딱 갔어. 그리고 이제 예배를 딱 시작하기 전에 각 소대 분대별로 이렇게 모여서 있잖아. 그러면 이 짝대기 거지는 거 알아? 매직으로 1주차 짝대기 하나.
그랬어요?
이런 게 있어. 매직으로 칠해. 아무것도 없으면 갓 입소한 애들이야.
아,
하얀 애들은 그러면 그런 데 가면 잘 모르니까 그냥 쭈구리 같이 있는 거야. 어차피 현역들이 보기엔 다 똑같은 훈련병인데 훈련소 나름의 그 서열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짝대기 4개 있는 애가 있지. 그러면은 막 어깨 피고 이러고 다녀. <laughs> 우리는 처음에 딱 갔을 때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애들이 소대 분대별로 우리는 끝났다 각개전투 이렇게. 그럼 저쪽에서 우리도 끝났다 각개전투. 그럼 우리는 뭐야? 각개전투 아직 못했잖아. 그러면은 뭐야? 족밥들 같이 두리번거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도 4주 정도 되면 저걸 하자. 그러고 있는 거지. 일단 그 종교활동도 종교활동이지만 간식을 줘. 초코파이, 뭐 아이스크림 이런 거 주는데 훈련소에 있으면 당이 굉장히 떨어져서 와 그걸 먹으면 딱 입에 넣지. 그러면 뭐 진짜 천국에서 먹는 그런 맛이야. 와 진짜 이렇게 돼. 일단 우리는 야 우리는 4주니까 4주 동안 모든 종교를 다 체험해보자. 처음에 기독교를 먼저 갔는데 기독교 너무 재밌는 거야. 야 그냥 기독교로 눌러 앉자. 그러고서 <laughs> 4주 내내 기독교로 눌러 앉은 다음에 4주차가 되고서 우리도 각개전투를 한 거야.
실로암 막 춤추는 것처럼 형도 했어요?
무조건 했지. 거기는 나 그때 훈련소 동기가 태권도 국가대표 허준영, 그리고 또 한 명은 유도 국가대표 김주진. 2010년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그 두 명이 훈련소 있었거든. 금메달 따서 면제를 받아서 4주 훈련을 온 거고, 나는 그때 2010년 아시안게임 때 은메달 땄거든. 나는 근데 은메달 면제 없어.
아, 은메달은 면제가 없어요?
올림픽은 동메달부터 면제인데 아시안게임은 무조건 금메달 따야 돼. 그래서 나는 걔들 사이에서 약간 쭈구리같이. <laughs> 걔들은 이제 집에 가는데 나는 공익근무 생활을 시작해야 되는 거야.
아,
걔들도 물어보는 거야. 형 면제 아니냐고 막.
갑자기.
금메달리스트라서 면제된 자, 은메달밖에 못 따서 그냥 공익근무 생활을 시작해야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었지. 뭐하다 얘기가 나왔지?
근데 그 사람들도 이제 교회에서 놀았다 이거예요?
그렇지. 얘기가 좀 빠졌는데 걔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뭐 영화 배우들, 배우들, 연기자 뭐 똑같이 군복 입혀놓고 머리 빡빡 깎고 거기 딱 들어가지. 그러면 그냥 똑같은 군인이야. 걔들 되게 막 얌전 빼고 막 이러고 있을 것 같잖아. 절대 안 그래. 같이 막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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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와 막 이런 거 하면서 막 이런 거 하면서 진짜 똑같아. 모두가 다 하나로 동요되는 그런 진짜 좀 병만미가 있어. 심지어 나조차도 키가 겁나 커. 2m 21이야. 사람들 다 알아봐. 오, 쟤 막 하승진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좀 되게 핫했잖아. 근데 <laughs> 왜 웃냐?
자기 입으로.
<laughs> 없어. 되게 막 뭐 가만히 그런 거 이런 거 없어. 똑같아. 같이 동요돼가지고 나 똑같이 막 이러고 있어. 진짜 거기 들어가면 다 똑같아 진짜로. 어느 누구든. 나는 이제 키 때문에 공익근무로 빠졌잖아. 근데 그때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내 동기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우리가 그 공익근무로 빠지는 기준이 키가 196cm인가? 그 이상이 되면 공익근무로 빠지는 거야.
어.
내 친구 중에 하나가 키가 아슬아슬하게 194 정도 되는 애가 있었어.
어.
그 친구가 나를 보고 되게 부러워하는 거야. 아, 야, 승진아, 나도 공익으로 빠지고 싶은데, 아, 어떡하지? 키를 좀 어떻게 늘려야 되잖아. 근데 뭐 발에다 살을 찔 수도 없는 거고, 방법이 뭐가 있어? 머리를 좀 키우는 방법이 있잖아. 그래서 계속 고민을 많이 했어. 야, 나 파마를 하고 갈까? 막 그러다가, 야, 그런 것보다 얼차를 할 때 대가리 박고 있는 거 그걸 많이 하잖아.
네.
야, 대가리 박고 몇 시간 동안 있어봐. 그럼 여기 혹 나가지고 좀 커지지 않을까? 그랬어. 우리는 농담으로 얘기한 건데, 야, 대박. 그 방법 한번 써보자. 그러고서 자기 혼자서 밤새도록 머리를 박았다가 일어났다가 박았다가 일어났다 하는 거야. 나중에 만져보니까 여기 혹이 난 거야. 하도 머리를 박고 있으니까. 야, 나 좀 큰 거 같아. 이러고서 다음날 신검장에 딱 갔어. 딱 갔는데 195. <laughs> 현역. 그래서 현역으로 갔어. 현역으로. <laughs> 머리는 머리대로 박고 고통은 고통대로 느끼고 현역.
군대 가면은 조교랑 안 맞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특별히 트러블 같은 게 있었는지.
있었지.
아, 그래요?
이게 그땐 또 내가, 아, 이거 얘기해도 되냐?